이십일 점 영남.
관리사무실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잠시 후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일 연중 개방 관리사무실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종합체육관, 헬스장, 탁구장, 다목적실 내에서는 물 외 음료 및 음식물 반입이 불가하며 배드민턴, 탁구, 헬스장을 이용할 경우 반드시 실내 전용화를 착용하시고 타 이용 회원의 불쾌감을 주는 고성이나 바닥에 침을 뱉는 등의 행위를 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탈의실 내 오일이나 마사지 용품을 사용 경우 낙상 위험이 있으니 삼가 바라며 개인 레슨 적발 시 회원 관리 규정에 의거 즉시 해당 회원의 자격 상실 또는 정지될 수 있으니 관리 사무실에 신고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종합체육관, 헬스장, 탁구장, 다목적실 내에서는 물 외 음료 및 음식물 반입이 불가하며 배드민턴, 탁구, 관리 사무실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 규정을 지켜주세요. 관리 사무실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종합체육관 이용이 종료되오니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 규정을 지켜주세요.
형 먼저 가볼게요. 쓰리요.
나도 먼저 갈게.
관리 사무실에서 안내해드립니다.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 규정을 지켜주세요.
아, 진짜 열받게 하잖아요.
관리 사무실에서 안내해드립니다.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블로킹하면 이제 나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아, 열받아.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 않았어, 그래서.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편에도 싸우고 다른 편에도 싸워.
이용 규정을 지켜주세요.
부부가 돼야만 그 경지에 이를 수 있는 거예요.
야, 부부가 되면 피 터지게 싸울걸?
아, 진짜요? 참고할게요.
참고로 우리 보고 배우면 안 돼.
아, 열받아.
다운이가 다운이가 좀 너무했어.
아, 좀 열받아요.
블로킹을.
저보다 급수도 낮은데.
그건 근데 그럼 이겼어야지.
네? 그런 말하지 않았어요.
블로킹은 반칙이긴 하지.
그러니까요. 법적으로 무슨 무슨 법 같은 거 있지 않나?
잘하는 말.
너 다음 생엔 꼭 작게 태어나라.
다음 생에 꼭 영은이 만나면 돼.
너무 좋겠다.
아, 욕하지 마!
너무 좋겠다. 아, 열받아, 진짜.
다은이가 채 저거 정성스럽게 하더라. 뭐라 그러냐, 이거. 매는 거.
그립이요?
그래. 너무 정성스럽게 해.
아니, 근데 진짜 저한테만 때리잖아요. 열받게.
너 실력 증진은 돼.
그러니까.
아니, 급수도 낮으면서. 코스로 때려야지, 코스로.
잘하?
맞네.
아, 이 점으로는 연습 안 되죠. 이 점으로는 연습 안 되죠. 아, 열받아.
괜찮아.
아, 민영님 잘하시네.
관리 사무실에서 안내해드립니다.
표정이 너무 힘들어서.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 조합이 너무 한 명은 한 명은 차분하게 여자한테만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의 정석이야.
배드민턴 회원분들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 규정을 지켜주세요.
그냥 닦는 거 뻔해요.
갑시다. 방송 계속 나오네. 지금 여러분.
오늘, 오늘.